박자를 틀리는 이유에 대해서 박자를 맞추는 방법에 대한 영상이 수도 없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. 처음 라틴에 입문하고서 처음에 박자가 틀릴 때 저도 그런 영상들을 많이 찾아봤는데 거기서 이유를 찾지 못했어요. 대부분 강사님들이나 고수님들이 올리는 영상이다 보니까 처음 춤을 시작하는 사람들 입장을 이해하지 못한다, 좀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을 하지 못한다 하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그리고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것들이 좀 이 바닥에 많더라고요. 저는 라틴에 입문하고 1년 정도 되어가는데 이 바닥에 보면은 중간이 없어요. 대부분 10년 이상 한 사람들이 좀 많고 저도 제가 지금 생각하는 것들을 시간이 지나면 까먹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기록을 해놓으려고 해요. 박자를 틀리는 가장 큰 이유는 처음 듣는 음악에 처음 보는 동작을 해요. 강습 시간이 보통 초급 때, 뭐 초중급 때는 보통 1시간짜리가 많은데 방금 배운 거를 몇 번 연습해보고 처음 듣는 음악에 맞춰서 한다는 게 제대로 소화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또 유난히 라틴이 재수강이 많아요. 뭐 초급도 3번 이상 듣는 사람들도 있고 초중급은 2년 넘게 듣는 분들도 봤어요. 순전히 100% 처음 듣는 사람들끼리 수강하는 경우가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 다른 사람들은 잘하고 있는데 나 혼자 틀리는 것 같고 이런 경험들이 많으실 거예요. 전에 해본 동작을 이미 들었던 음악에 맞추는 것은 더 유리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박자를 틀리는 가장 큰 이유는 첫 번째는 익숙하지 않은 동작이다. 그래서 예를 들면은 2카운트에 맞춰야 되는데 내 동작을 3카운트나 뭐 잘못 이해를 하고선 그 동작을 하려다 보니까 뭐 2.5카운트가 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틀릴 수가 있는 경우가 좀 많이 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거는 동작 연습을 많이 하면은 해결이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동작 연습이 충분히 됐는데 또 카운트당 동작도 보니까 맞아. 근데 또 박자를 틀린다. 그러면은 음악에 대한 이해가 충분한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번째는 음악에 대한 이해. 그러니까 처음 듣는 음악이면 틀 수 있을 것 같고 그거는 뭐 그 음악을 많이 들어보면은 해결이 될 것 같고요. 이런 이유로 틀리는 분들이 가장 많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동작을 많이 연습하고 그 음악을 많이 들었다면은 틀리지 않지 않을까. 그리고 정말로 박치들은 일단 춤에 관심이 없지 않을까요? 약간 잘못된 뭐 지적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 뭐 자괴감을 느끼고 그러시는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